네, 오늘은 청약 점수 중에서 청약통장 가입기간에 따른 가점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점수가 필요한 경우는 모든 국민주택과 민영주택 중에서 가점제 방식으로 공급할 때만 필요합니다. 즉, 민영주택을 추첨제로 공급할 경우에는 청약 점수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기준으로 서울 커트라인 청약 점수는 육십구 점에서 칠십사 점 선입니다. 청약 점수는 부양 가족에 따른 만점이 삼십오 점, 무주택 기간에 따른 만점이 삼십이 점, 청약통장 가입 기간에 따른 만점이 십칠 점, 이렇게 해서 팔십사 점이 만점입니다. 모든 기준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입니다. 오늘은 이 중 청약통장 가입 기간에 따른 가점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통장 가입 기간에 따른 가점은 십칠 점이 만점입니다. 가입 후 일 년이 경과하면 일 년당 일 점씩 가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청약통장 가입일로부터 십오 년이 경과하면 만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입기간의 계산은 청약통장 최초 가입일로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입니다. 청약통장의 종류를 변경하거나 명의 변경한 경우에는 최초 가입일 기준으로 계산을 합니다. 월 납입 인정 금액은 이십오만 원까지입니다. 소득공제 한도는 연 삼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이제는 배우자의 청약통장 가입기간도 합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단 오십 퍼센트만 인정받을 수 있고 최대 삼 점까지만 합산할 수 있습니다. 본인과 배우자의 합산 점수는 원래 리밋인 십칠 점을 넘을 수는 없습니다. 미성년자에 관한 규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통장은 만 십사 세부터 가입이 가능합니다. 성년이 되기 전 가입기간은 오 년까지 인정해줍니다. 개정 전에는 이 년이었습니다. 인정되는 가입 금액은 육백만 원입니다. 개정 전에는 이백사십만 원이었습니다. 청약통장 가입 기간에 따른 만점은 만 십사 세에 가입을 한다면 만 이십구 세에 만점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납입 총액과 납입 횟수에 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순위 조건을 충족한 상태라면 청약통장의 납입 총액과 납입 횟수는 오로지 국민주택에 청약을 하고 동점일 때만 의미가 있습니다. 민영주택에 청약을 할 때는 같은 일 순위 내에서는 납입액, 납입 횟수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국민주택에 청약을 했는데 동점일 때는 사십 평방미터 초과일 때는 저축 총액이 우선을 합니다. 사십 평방미터 이하일 때는 납입 횟수가 우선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수도권 기준으로 총액 커트라인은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선이었습니다. 예치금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치금은 민영주택에 청약할 때만 필요합니다. 지역별 전용 면적별로 필요한 예치금액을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만 예치하면 됩니다. 민영주택 가점제 방식에서 동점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장기 가입자 우선입니다. 청약 점수가 동점일 때는 민영주택 가점제는 가입 기간이 우선합니다. 국민주택 사십 평방미터 초과는 납입 총액이 우선합니다. 국민주택 사십 평방미터 이하는 납입 횟수가 우선합니다. 오늘은 청약통장 가입 기간에 따른 가점에 대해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